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에스더 4장 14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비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때를 위해 준비된 사람입니다. 난세에 영웅이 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움의 때에 한 사람이 나타나 위기에 처한 민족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위기의 때를 위해 사람을 준비하십니다. 3장 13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굉장히 큰 위기에 처하죠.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왕의 조서는 페르시아 제국 내에 있는 유다 사람들에게 커다란 충격과 두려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쓰고 길거리로 나가서 대성통곡했습니다. 수산성의 유다인들뿐 아니라 페르시아 제국 전체의 유다 사람들이 굵은 베를 입고 재를 쓰고 금식하며 애통했습니다. 모르드개가 굵은 베를 입고 통곡한다는 소식이 왕후의 궁에도 들렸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걱정이 되어 사람을 보냈습니다. 굵은 베옷을 대신할 부드러운 옷을 보냈습니다. 이런 에스더의 행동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요청합니다. 왕에게 나아가서 우리 민족을 위해 간절히 구하소서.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요청을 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왕궁의 법은 왕이 부르기 전에는 왕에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 부름받지 않고 나가면 죽는 것이 법입니다. 죽음의 법이 집행되기 전에 왕이 금홀을 내밀면 살 수 있습니다. 에스더는 부름받지 못한 지가 30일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14절 말씀을 보십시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은 다른 여인들보다 아름다워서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가문이 좋고 자격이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의롭고 신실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전적인 은혜 때문이라고 합니다. 모르드개는 유다인들의 위기의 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이 에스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스더에게 왕위를 주셨다고 합니다. 만약에 에스더가 나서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통하여 유다인들을 구원하실 것이고 에스더와 그 집은 멸망하리라고 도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과분한 은사와 재능을 주십니다. 신실함에 상관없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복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때를 위해 준비하신 특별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있습니다. 나에게 재능과 은사를 주시고 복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나에게 훈련시키시고 생사의 위기를 넘나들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관계 맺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쓰임받기 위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때는 유다인의 위기와 같이 절대절명의 위기일 수 있습니다. 내가 만난 사람이 큰 위기의 때일 수 있습니다. 어떨 때는 내 생명을 걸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건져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를 위해 하나님은 특별한 은혜로 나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때에 감당할 특별한 은혜를 나에게도 허락하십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봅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대로 쓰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며 준비하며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은혜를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위한 준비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쓰임 받으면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 내가 받은 은혜를 하나님의 의도대로 쓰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겸손하게 나에게 허락된 은혜를 바라보고 그 은혜를 복되게 사용하는 날이 되면 어떨까요?